여기는 밀양시 산내면입니다. 얼음골 사과로 유명한 데입니다. 자, 습도 조절 장치를 설비를 완성하고 이렇게 사진 한번 올려봅니다. 습도는 90% 세팅해 놨습니다. 요거는 기존에 있는 컨트롤 박스입니다. 기존에 있는 컨트롤 박스는 이제 온도 조절 세팅은 안 됩니다. 참고용으로 온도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드레인 호스, 요 맨 처음에 현장에 왔을 때 드레인 호스가 바깥으로 나가 있었습니다. 바깥에 나가 사과는 바깥으로 바로 나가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물이 그 안에 있는 쿨러가 제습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냉동기 운전할 때 그 물이 재상에 들어가면 물이 바깥으로 완전 100% 다 버리기 때문에 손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물 드레인 호스 조금 수정했습니다. 요 드레인 호스 기능은 밸브를 열면은 저장고 안은 내부로 떨어지고 사과 저장을 하지 않을 때는 밸브를 잠그면 물이 바깥으로 나갑니다. 이렇게 설비를 해 주셔야 사과 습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